여러분 안녕하세요. 땅땅 이야기입니다. 지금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 석축이 잘 쌓여진 이 토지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매물입니다. 도로 삼 미터 폭으로 아주 넉넉하고요. 전봇대 인근에 있고 지금 현재 추수가 끝난 이 단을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텐데, 어, 토지가 넉넉합니다. 크기가요. 어, 구백육십사 제곱미터로 이백구십이 평입니다. 이백구십이 평. 지금 남동향을 잘 보고 있습니다. 토지는 방향도 좋고, 어, 산과 얕은 산과 산 사이에 좀 우리 토지는, 어, 끼어있는 형국이기는 한데 대신에 이제 마을과 직선거리로 사백 미터 올라와 있고요. 그리고, 어, 지금 합천읍입니다. 저희 토지 소재지가요. 합천읍, 합천군 합천읍에 있다 보니까 합천읍과는 십 분 거리에 접근성 상당히 좋죠. 그리고 어, 배수로도 또한 있어서 건축을 하는데도 무리 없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어, 답의 계획관리지역으로요. 사십 퍼센트의 건폐율이 나오는 아, 잘생긴 땅이네요. 그리고, 어, 땅도 토지도 밭으로 사용해도 아주 좋은 그런 토지입니다. 아, 지금 앞산 조망 잘 나오고요. 일단 조용하고, 어, 뒤쪽으로 뭐 축사라든지 뭐 묘지라든지 보이지 않고, 음, 환경은 깨끗하네요. 그리고, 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읍과 가깝다는 점이, 어, 또 장점입니다. 길이 좋아서 참 좋네요. 길이 올라오는 이 차선에서 우리 토지까지 올라오는 길이 전체적으로 이렇게 길이 넓어서 참 좋습니다. 그리고 옆에 계곡물이 졸졸졸 흐르는 정겨운 주변 환경입니다. 어, 주차 공간도 할 수 있게, 어, 중간중간에 넓게 또 되어 있고요. 그래서 요 아래 토지가 이백구십이 평입니다. 지금 요게 한 필지고요. 어, 지금 한 필지만 하셔도 됩니다. 여러분 이백구십이 평.
그리고 한 번 더 소개를 해드릴 부분은요. 지금 예, 전기도 이렇게 들어와 있는데 지금 이 부분이 삼백이십육 평입니다. 올라앉은 한 단 위에 이 땅이요. 이 땅은 어, 천칠십팔 제곱미터인데 여기도 계획관리 지역입니다. 아래 땅보다 어, 조금 올라앉은 느낌이고 그 외에는 뭐 비슷한 느낌의 어, 모양도 비슷하고 살짝 크죠, 이쪽 땅이요. 그래서 지금 어, 다 하면 좋겠지만 주인은 이제 일괄 판매를 매매를 어, 생각하시는데 지금 요게 조금 같이 하다 보면 규모가 커져서 조금 부담스럽기 때문에 각각 예, 이백구십이 평을 하셔도 되고요. 여기 삼백이십육 평을 하셔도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두 부분으로 따로 또 같이입니다. 이번 토지는요. 그래서 구백, 이백구십구 평, 삼백삼십, 삼백이십육 평에서 두 필지로 이렇게 각각 따로 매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하셔도 되는데요. 모두 다 하시면 이천사십이 평방미터로 육백십팔 평입니다. 육백십칠 점 오 평, 육백십팔 평 계획관리입니다. 어, 어, 접근성 좋고 또, 어, 합천읍의 어, 생활권도 좋은 합천읍 인근 토지로서 가격대도 좋습니다. 계획관리 지역으로서요. 이 깨끗한 환경의 합천 토지, 읍 인근의 토지를 찾으시는 분들, 건축 가능한 토지를 찾으시는 분들께 적극 추천드립니다. 마을은 직선으로 내려가면 이제 오른쪽으로 이쪽 방향으로 직선상 약 사백 미터. 예, 오늘 토지에 대해서 문의사항 있으시면요, 편안하게 연락 주십시오. 저는 또 다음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